자, 십구 번. 홀수인 모든 자연수, 홀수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, 이것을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래. 그러면 검산식 쓰면 xn제곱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고 x 플러스 이 제곱으로 나눴지? 몫을 모르니까 qx라 하고 나머지는 이엠 플러스 일 제곱에 x 플러스 이가 돼. 우선 첫 번째 대입할 숫자가 눈에 보인다고 해야 돼. 그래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딱 집어넣어. 그럼 이쪽은 마이너스 이의 n제곱에 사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이쪽은 영이 나와 다. 근데 지수는 몇 제곱을 하든 영이 안 나와 절대. 그래서 얘만 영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. 그럼 첫 번째 식 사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대입할 숫자가 또 안 보인다 이거야. 근데 대입할 숫자를 잘 봐봐. 여기 만약에 이쪽에 요것도 어차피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이지. 그럼 얘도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여기가 만약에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하나 있다고 해봐. 그러면 약분, 약분, 약분 된다고. 그러면 여기도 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나오겠지? 그래서 이쪽에 마이너스 이가, 이거 x 플러스 이가 나오게 만들어줘야 돼. 어떻게 만드냐? 인수분해 해야 되거든. 여기. 그래서 여기 안에 무조건 x 플러스 이가 있게 돼 있어. 왜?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 나오니까. 그럼 봐봐. 이거를 이건 x n제곱 됐고 x 플러스 이가 무조건 있다고. 근데 내가 몇 차식이냐면 이 차식이야. 그럼 나머지 하나 모르니까 나머지 하나는 x 플러스 k라 하게 그냥. 이거 전개하면 이거 나오겠지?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이 제곱 나오고 qx 나오고 이건 이엠 플러스 일 제곱에 x 플러스 이가 나오는데 여기서 하나씩 아까 말했듯이 지워. 이렇게 지우고 다시 x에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이 n제곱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되고 얘는 없어지면서 이엠 플러스 일 제곱 되거든. 근데 n이 홀수라고 했기 때문에 홀수면 이 빼기는 살아있어. 그래서 앞으로 빼도 돼. 이렇게 요렇게. 그래서 이 n제곱으로 약분을 하게 또 여기는 빼기 k 더하기 이가 되고 이의 일 승인 이가 남아. 그럼 이때 k는 영이 나온다는 거지. K가 영이 나왔어. 그러면 요, 요, 요 아까 말했지, 요거, 요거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를 아까 인수분해하니까 x 플러스 이하고 x 플러스 이하고 x 플러스 k인데 k가 영이니까 x가 된다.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가 돼. 그래서 a는 이가 되고 b는 영이 나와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사가 정답이 된다.